안녕하세요. 오늘도 약선드림 농장을 찾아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. 오늘은 어, 단삼이 이제 꽃을 피우는 시기가 되어서 어, 꽃이 얼마나 예쁜지 어, 보여드리기 위해서 잠깐 영상을 올려보네요. 지금 보시는 게 단삼의 꽃대고요. 보시는 것처럼 꽃이 피우기 전과 꽃이 피었을 때는 이런 모습을 하고 있답니다. 잘 보면 보라색 꽃인데 이렇게 잎을 벌리고 있는 것 같죠? 이렇게요. 이렇게요. 이런 모습으로요. 꽃이 아주 많이 피면서 꽃이 지면 씨앗이 맺는데요. 꽃이 지면 이런 식으로 다시 씨앗이 맺는 형태로 단삼이 자라게 된답니다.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꽃이 가득하게 잘 자란 상태랍니다. 이렇게요. 아주 잘 컸죠? 그리고 포트 작업을 해서 바닥은 포트로 포트에 심은 모습이고요. 보이시죠? 이렇게 화분이요. 그리고 화분을 지나 아마 지금은 화분이 잘 움직이지가 않기 때문에 뿌리가 올해는 아마 바닥까지 뻗었을 것 같고요. 아마 겨울에 어, 아니 가을 잎이 낙엽지고 수확을 할 때쯤이면 아마 바닥까지 뿌리가 제법 튼실하게 자란 상태가 될 거라 생각해 봅니다. 빼곡하게 아주 잘 컸죠. 면적을 많이 재배하는 것보다 제가 봐서는 어, 저처럼 화분 형식으로 재배하는 게 훨씬 더 경제적이고 또한 더 많은 수확을 하고 죽지 않는 그런 방법이지 않을까 싶고요. 여러분들도 여러 가지 방식으로 직접 재배를 해보고 어, 시행착오를 겪다 보면 어느 게 가장 좋은지 어, 방법을 찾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해 보네요. 여러분도 아무쪼록 잘 키워서 많은 수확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